또 아무래도 비상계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이 탄핵되고 또 거기 따라서 지금 이제 조기 대선이 치러졌고 조기 대선에 따라서 이제 권력 교체됐지만 아직까지 내란 재판이 좀 진행 중인 상황이고요. 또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내년 지방선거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아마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어떤 이 비상계엄에 대한 당 차원의 어떤 사과를 거부하고 있고 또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를 아직까지는 정치적 결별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지방선거 과정에서 중도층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유권자들이 판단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는 보입니다.
네, 내란이 완전히 종식되지 않았다라고 보는 측면도 있겠습니다. 내년 지선을 앞두고 지금 여야가 조직정비 결속 강화를 하고 있는데 민주당은 일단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위헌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이거 밀어붙이려고 하는 것 같고 또 2차 종합 내란 특검 연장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내년 지선까지 이 내란 관련 국면을 좀 연장시키고 싶은 그런 마음이겠죠?
아무래도 내란 청산, 내란 심판을 명분으로 해서 이것을 지방선거에 조금 활용하려고 하는 정치적 의도가 조금 있어는 보이거든요.
네.
다만 이것이 실질적으로 유권자들에게 통할지는 조금 미지수가 되는 게 아무래도 이제 한 6개월 정도 내란 특검이 좀 진행되었기 때문에 국민들의 어떤 피로감들도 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특히 아마 3대 특검에 검사들을 포함한 수사관들이 한 500여 명이 지금 투입돼 있기 때문에 민생 범죄에 대한 공백, 민생 범죄 공백에 대한 우려도 상당히 좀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